그 다음에 아까 내가 1번에서 설명 안 한 유일한 내용이 뭐냐면 오른쪽에 있는 작은 글씨 센 노트에서 두 번째 내용 아까 얘기했지. 우리가 알고 있는 원순열은 전원 다 선택해야 돼. 전원 다 선택하셔야 되거든. 전원 다 선택해야 한다. 전원 다 선택해야 되는데 전원을 선택하지 않고 그 중에 일부 R개를 선택한 다음에 R개를 뭐 하겠다는 거야? 원형으로 배열하겠다는 거지. 맞니 얘들아?
네.
자, 그냥 숫자로 할게. 숫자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으니까. 5개가 있는데 얘들아 몇 개를 뽑아서 3개를 뽑아서 얘들아 이 3개를 얘들아 3개를 선택했어. 3개를 뭐 하겠다는 거야?
원형.
원형으로 배열하겠다는 거야. 자, 원형으로 배열하겠다는 거야. 그럼 질문. 후반에 5개가 있는데 실제로 얘들아 원형으로 배열하는 건 몇 개니?
세 개.
3개만 원형으로 배열하겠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책에서는 얘들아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뭐라고 설명하고 있지? 그냥 직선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회전수로 나눠라 이 얘기. 눌려있죠? 우리 책에 나온 설명은 이 설명인 것 같은데 볼게. 5명 중에서 3명 뽑아서 직선으로 배열하는 거 아까 해봤어. 유식하게 쓰면 뭐라고 쓰지? 5명 중에 3명 뽑아서 직선으로 배열하는 거 유식하게 쓰면 5. 5명 중에 3명 뽑아서 줄 세우자. 5P3 아닌가? 맞아 얘들아.
네.
맞죠?
네.
다시 중요한 건 얘들아 몇 명이 둘러앉았지?
세,
3명이 둘러앉았으니까 그 3명 얘들아 120도씩 회전하면 몇 번 겹쳐?
세,
3번 겹쳐. 그래서 아 답은 이거다 이 얘기죠. 다시 이거 계산하면 5부터 거꾸로 몇 개?
5,
3개? 그래서 얼마로 나눠? 얼마야?
20.
여기까지 콜?
네.
아니면 선생님 선택이 들어갔잖아. 1학년 때 배웠잖아. 선택은 얘들아 뭐야? 조합이야 조합. 5개 중에 몇 개를 선택해?
세,
3개를 선택하래. 아 선생님 5개 중에서 3개를 선택하래. 5개 중에 3개를 선택하라고 1학년 때 배웠어. 5개 중에서 3개를 뽑기만 하자. C 5, C, 4. 그래서 3개를 뽑았어. 그리고 나서 이 3개를 뭐 하자?
원, 원형,
뭐로 배열하자? 원형으로 배열하자. 질문. 3명을 원형으로 배열하지. 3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면 몇 factorial? 2 factorial. 맞지 얘들아? 그러면 5C3 계산하면 10이고요. 2팩 계산하면 2고요. 계산하면 얼마죠? 20이죠. 개인적으로 추천은 두 번째. 선택하고 배열하고. 2단계 선택하고 배열하고.
여기까지 이해 가실까요?
네.
됐어. 그 다음 이제 2번 주제로 볼 거야. 2번 주제를 볼 텐데 2번 주제는 얘가 무슨 순열하고 돼 있는 거야?
중복
중복 순열이라고 돼 있어. 자, 보겠습니다. 자, 볼게. 중복 순열이 있어. 뭔 뜻일까? 서로 다른 n개가 있대. 여기까지는 얘가 1학년 때 배운 거랑 똑같은데 그 다음 R개를 선택하겠대. 여기까지도 얘들아 1학년이랑 똑같은데 그 다음에 얘들아 일렬로 배열하겠대. 이제 다시 원으로 배열 안 해. 일렬로 배열하겠대. 뭐야? 이거 1학년 때 배운 거랑 똑같은데? 이거 1학년 때 배운 거 아니야? 그런데 여기에 딱 두 글자가 들어가. 선택을 할 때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대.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대. 선생님, 중복해서 선택할 수 있다는 건 무슨 얘기죠? 뽑았던 걸 또 뽑을 수 있다 이 얘기야. 뽑았던 걸 또 뽑을 수 있다. 뽑았던 걸 또 뽑을 수 있다. 그게 바로 무슨 선택? 중복 선택. 이걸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전체 경우의 수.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전체 경우의 수를 우리가 무슨 순열이라고 부른다? 중복 순열이라고 부르고 쓸 때 이렇게 쓴대. N, R개, 그 다음에 얘들아 파이, 파이의 대문자, 파이의 대문자. 지금 이거 처음 보는 기호인데요? 아니야. 내가 너 1학년 때 설명했어. 곱셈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기호들 해서 n 파이 r하면 이거는 n의 r승이다. 그럼 질문. 왼쪽과 오른쪽에서 어느 쪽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워? 표현 자체는? 오른쪽이 쉽잖아. 그래서 아무도 이 공식을 쓰지 않는다. 그냥 n의 몇 승이다?
알수
R승이다. 그럼 중요한 건 n의 R승은 무슨 뜻이야? n을 얘가 몇 번 곱했다는 뜻이야?
알고
R번 곱했다는 뜻인데? 그 말은 무슨 뜻이야? 아, 중복 순열도 그냥 곱의 법칙을 쓰는구나. 뭐의 법칙?
고해
곱의 법칙을 쓰는구나. 자, 설명해 볼게. 자, 그렇다면 예를 하나 들 텐데 이 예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미리 얘기하지만 내가 지금 이걸 굳이 설명하는 이유는 선생님들 중에서 이걸로 문제를 푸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때 다 설명을 이해하라는 뜻이야. 이해하라는 뜻이고, 자, 볼게. 과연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인가 봐봐. 자, 우리가 얘들아 친구 몇 명이서 같이 얘들아 해외로 여행을 갔어. 해외로 여행을 가고 호텔이 3개가 있대. A 호텔, B 호텔, C 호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얘들아 친구들, 나 포함해서 친구들 5명이 있어. 자, 5명의 호텔이 얘들아 저 호텔을 골라서 내 마음대로 골라서 들어가면 돼. 그런데 얘들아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단 같은 호텔을 선택해도 무방하다. 같은 호텔을 선택해도 상관없다. 5명이 3개의 호텔 중에 하나를 고를 거야. 고를 건데 같은 호텔을 선택해도 뭐하대?
마
상관없대. 그럼 질문. 얘가 선택할 수 있는 호텔은 얘들아 몇 가지지?
세계
3가지. A2가 선택할 수 있는 호텔도 몇 가지죠?
세가
3가지죠. 어차피 3가지지 뭐.
세가
답이죠. 이거 풀면서 아, 이게 지금 중복순열이라고 생각하면 또라이라고. 항상 얘기했어. 어려운 개념을 자꾸 혼자 쓰면서 내가 뭔가 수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 가장 쉬운 언어로 풀어서 이거 뭐야? 나보고 고르라고 세 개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그럼 얘들아 다 세 개 중에 하나씩 고르니까 3의 몇 승?
5승.
5승. 굳이 이걸 어렵게 쓴다면 3, 파이 5. 그런데 이렇게 쓴다고 수학 잘하냐? 절대 수학 잘하시는 거 아니거든요. 그냥 이렇게 쓸 줄 알면 그게 수학을 잘하시는 거지. 생각하면 되잖아. 아니 이게 헷갈리는 문제야? 이게 헷갈리는 문제야? 야, 우체통이 3개 있어. 그리고 여기 사람이 몇 명 있어? 편지가 몇 개 있어? 5통이 있대. 생각해봐. 5통의 편지를 내가 우체통에 넣는 방법 몇 가지냐? 단, 우체통이 겹쳐도 상관없다. 겹쳐도 상관없대. 그럼 질문. 생각해봐. 아, 첫 번째 편지를 들었어. 첫 번째 편지를 들어서 얘를 내가 어디다 집어넣을까? 몇 가지?
세 가지.
이게 자연스러운 발상인 거잖아. 그게 아니라 편지 5개를 깔아놓은 다음에 가서 우체통을 뽑아갖고 와. 첫 번째 우체통을 뽑아갖고 와서 우체통한테 물어봐. 너는 여기 있는 편지 중에 누구를 먹고 싶니? 이게 자연스러운 발상은 아니지. 편지를 넣는 게 지극히 발상 아니야? 내 말 이해 가시죠? 선택권이 얘들아 편지가 우체통을 선택하는 거지 우체통이 편지를 선택하는 건 아니잖아. 따라서 얘들아 했을 때 3, 너는 이 중에 누굴 먹을 거야? 5가지 말도 안 돼. 얘가 2개 먹을 수도 있고 3개 먹을 수도 있는데 말도 안 되는 풀이란 얘기야. 즉 편지를 여기다 넣는 게 당연한 거니까 어디다 집어넣지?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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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지. 따라서 얘들아 얼마? 3의 몇 승?
5승.
5승. 이 정도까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기호는 죽을 때까지 안 쓰셔도 돼. 그냥 앞에 밑이 오고 뒤에 지수가 오는 곱셈을 나타내는 기호이지 이게 뭐 중복순열이라고 해서 엄청난 의미가 있는 수학적 기호는 아니다. 그냥 곱셈을, 그것도 거듭제곱을 얘가 좀 간지나게 표현할 때 n파이r이라고 쓰는 거고 실제로는 n의 몇 승?
R승.
r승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8쪽에 나와 있는 1-2번 중복순열은 더 이상 설명할 게 1도 없다는 얘기야. 아시겠어요?
네.
오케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중복순열을 만약 틀렸다 그러면 일단 반드시 재수를 하셔야 되는 운명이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